갔다 와.
아, 빠이빠이.
네, 잘 갔다 올게요.
베니스역. 아니, 그, 저기가 눌려서 잘 안 떼지더라.
환승 시간이 딱 두 시간이면은 거기서도 뭐 어디 갈 시간은 없겠다.
아, 배고파. 라운지 왔어요. 라운지 짱. 먹을 게 많구나.
얘는 뭐야? 요거?
엄마랑 다른 라운지로 있어가지고 가서 만나기로 했어요.
언니야. 언니, 올려놓고, 언니.
아, this one please. Thank you.
I'm sorry.
아, 어쩐지.
어, 그래도 이렇게, 어, 나 그냥 지나갈 뻔했네.
내가 알아들어서 다행이다. 그치? 아니, 뭔가 발음이 딱 그 이즈였어.
또 확인했냐?
뭐?
합성구 아까 그 숫자에서 아니 그 사람이 말한 거 말고
아, 에프 십이 비라고 했잖아. 뭘?
그래도 한번 확인하고 가야지.
드디어 타요.
Cihazlarınızı uçuş moduna alınız. Uçuş modu özelliği bulunmayan telefon ve diğer elektronik cihazlarınızı Smoke in the lavatories, which are equipped with smoke detectors. Should there be a loss of cabin pressure, your protective medical mask, and if any, face shield. Place the oxygen mask over your
Thank you. 바로 앞이라 좋다.
세 명이라는데 왜 방이 저렇냐, 침대가?
원래 여기가 다 세 명이라고 해도 침대가 그 두 명 잘 수 있는 거 두 개였어. 오, 좋다.
아,
진짜 큰데? 아무래도 디저트니까.
뭐가 시커매. 똑같구만.
됐어.
가자. 여기서 요거를 샀어요. 이십오 유로. 저쪽 가서 건너자.
이게 이십오 유로라고?
우와. 어.
사만 원?
<gasps>
그렇게 생각하면 이십오 하면 싼 것 같은데.
그니까. 와, 이천오백 원 아니야. 이거 이만 오천 원도 아니고 사만 원이야. 와, 충격받았어.
사만 이천 원일 수도 있어.
천육백 원 환율이니까.
음. 미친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갈 것 같아. 유양전 쪽으로.
그치. 엄마 일로 와. 아니, 저쪽으로 막 올라가고 이런 게 있어. 아니, 엄마 안 나와도 돼. 파도야에서 지금 베네치아 메스트레 와서 이제 베네치아 산타루치아에 이십육 분 도착 예정. 저쪽으로 나가야 돼. 느낌이 안 왔어. 오. 우리는 저기 폰다멘타도래. 날씨 너무 좋은데?
음, 날씨 너무 좋다. 음, 좋다. 여기 이렇게 자수뜨개 이런 게 여기 옛날 성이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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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을의 하이라이트 같은데.
근데 그렇게 역관 같지도 않다, 엄마. 예쁘다.
어, 시원하다. 우리 칭퀘테레 갈라고 하던 야, 영상할 때가 사람들이야. 봤어?
응. 피스타치오. 엄마 어디 갔지? 아. <laughs> 근데 접시 진짜 화려하다.
응, 역시.
엄마 지금 태극기야.
이렇게?
어.
아, 브라노.
짠. 로제 와인.
간장으로 <laughs> 만들어.
이거는 뇨끼.
됐어?
이거는 해산물 튀김. 응.
그다음 이거는 뇨끼 떠먹는 것 같대.
응. 카푸치노. 이 커피가 카푸치노나 라떼가 맛있다 그래서 카푸치노를 시켜봤습니다. 뭐 먹었는지 몰라서 찍어야 돼. 이제, 이제 본섬 투어. 엄마 별로 역광 아니야. 우와. 여기 동네가 어디냐고? 몰라. <laughs>
우리 여기 건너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안 건너가. 저 밑으로 좀 더 가야 돼.
와, 멋지다, 그죠?
그치? 이거 비쌀 만한, 비쌀 만하다.
Yani Şevval bana yok dedi. 너 거기 와서 봐.
여긴 안 예뻐, 솔직히.
얘, 내 찍어봐. 여기로, 여기 지하에 들어가면 진짜 더럽고 뭐 하고 해갖고 살아나오기가 힘든데, 어, 그래서 탄식을 하면서 가는 거야.
어. 아. 이게 두칼레.
이거 전문 세탁 그걸로 맡겨줘.
호텔에? 와. 여기서 봐.
새똥 맞은 거.
<laughs> 이 층?
뭐, 어디 이 층으로 올라가는 데가 있겠지. 아, 카페를 찾아.
어, 여기서 보는 view 멋지다.
그래, 이거 view 때문에 여기 온다 그랬어.
뭔가 사진에서 봤던 거 이게 아닌데. 되게 꾸덕한 핫초콜릿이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생 오렌지만 작업했는데 그런 거면 내 입이 이상한 거고. 오렌지 작업하는데
근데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오, 이쁘네.
방에 들어온 순간 완전 압도되는 화려함이다. 근데 이거보다 좀 더 금빛인데 잘 안 보이네. And one more for corn and lemon. Just one flavor. Mm-hmm. 뭐야?
이거?
어.